이후 마지막 공연이신 배우분들의 무대 인사가 있겠습니다.
아, 여기로 나오죠?
아, 오픈이 돼 있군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성 역을 맡은 배우 현준입니다. 어, 일단 저의 첫 어, 공식적인 연기 활동을 여도라는 좋은 작품을 통해서 하게 되었고요. 정말 이런 소중한 기회를 저에게 주심에 정말 진심으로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정말 처음에 준비할 때는 너무 두려웠지만 어, 정말 멋있는 동료분들, 선배님들, 네, 정말 좋은 사람들과 정말 좋은 작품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어, 배우, 배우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여도는 오늘 이후로 끝나지만 어, 현준이의 네, 앞으로 활동은 계속 다양하게 이루어질 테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도 이성이었습니다.
아, 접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여도에서 단종 역할을 맡은 장동우라고 합니다. 어, 일단 역사적인 얘기인 거는 다들 알고 계시니까 예, 무거운 얘기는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어, 사실은 막공이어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많은 걸 준비해 주셔가지고 아, 아시다시피 사약신에서 사약이 없는데 저희 끝에 계신 분이 사약을 정말 넣어갖고 와가지고 사약을 받자마자 원래 울지를 않는데 오늘 받자마자 울면서 해가지고 원래는 안 울고 여러분들을 울리겠다 마인드였는데 저 친구 덕분에 <laughs> 이렇게 무대를 또 이렇게 해버려가지고 어쨌든 너무 감사드리고요.
죄송합니다.
네, 뿐만 아니라 저희 많은 또 스태프분들과 대표님도 계셔가지고 여도를 이제 <clears throat> 크게 이제 연출해주신 저희 봉건 연출님과 또 옆에서 어, 많은 도움을 주신 저희 강 대표님, 윤규 대표님이랑 또 표피디님, 네, 뿐만 아니라 아, 오연철 슈퍼바이저 이제 저희 연출님도 계시고 또 이제 무대 감독님도 민성 감독님도 계시고 음향 감독님, 조명 감독님 다 계시고 많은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예, 이거 제가 맡아서 다 하기로 해가지고 네, 네, 여러분들 좀 시간 괜찮으시죠? 네, 사랑해요. <laughs> 네, 뿐만 아니라 저희 오늘 배우분들은 저희가 밖에 대시보드 있으니까요. 제가 따로 이렇게 소개는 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예, 감사드려요. 예. 여도 연극 저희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무더운 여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아, 예, 아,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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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나왔습니다. 예, 감기 조심하시고 이번 여름 더욱더 습하고 더욱더 더우니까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도 연극에서 장단종이었습니다.
저희가 어, 마지막 공연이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관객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어, 무대를 내려가려고 합니다. 모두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다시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십시오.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보내고 싶지 않아요.
자, 지금까지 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